7년이나 키우던 안시가 어제 죽었는데 나 이 정도면 물고기 잘 키운 거 맞지? 하면서 저한테 전화를 하셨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제가 안녕하세요 여러분, 여러분들 집에 있는 수조 중에 제일 큰 수조는 몇 자짜리인가요? 저희 집에 있는 수조 중에 제일 큰 거는 이제 4자 광폭인데요. 4자 광폭이면 길이가 120cm 그리고 폭이 45cm잖아요. 근데 저는 이게 지금 너무 아쉬워요. 왜냐면은 지금 제 4자 광폭 수조가 있는 자리가 최대 6자까지 딱 들어갈 수 있는 자리거든요. 근데 저희 집 구조상 이 자리에 가지고 올라올 수 있는 최대 사이즈의 수조가 4자 광폭이었어요. 집이 복층이라서 계단을 올라와야 되는데 계단 폭이 좁아서 60cm 이상은 들고 올라올 수가 없고, 그리고 2명 이상이 올라올 수가 없거든요. 그래서 둘이 들고 올라올 수 있는 최대 사이즈가 4자 광폭이었고, 이보다 더 길거나 폭이 넓은 수조를 가지고 올라오려면 이 사다리차를 불러야 됐기 때문에 이제 4자 광폭에 만족을 하고 있었는데, 지금 생각해보면 진짜 잘못한 것 같아요. 그냥 처음 들여올 때 미친 척하고 사다리차 불러서 5자나 6자를 가지고 올라왔어야 되는데, 이 괜히 4자를 가지고 오는 바람에 지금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고 있거든요. 제가 이 물생활 말고 다른 취미도 이제 몇 가지를 해봤는데, 이 물생활만큼 중복 투자를 많이 하는 취미도 없는 것 같아요. 이 다른 취미들도 물론 이 장비를 필요로 하는 취미라면 조금씩 조금씩 장비를 업그레이드하는 재미가 있지만, 근데 물생활은 장비를 한번 업그레이드 하려면 더 큰 걸 새로 사오기가 쉽지가 않아요. 왜냐면은 남자들 2자 광폭까지는 혼자 어떻게 해보지만 이 3자 광폭쯤 되면 혼자서 할 수가 없거든요. 이 사가는 거야 뭐 이제 사가는 사람이 알아서 와서 사가지만, 또 내가 사오려면 이제 사람이 한 명 더 필요하고, 차도 대형 SUV나 트럭이 없으면은 가지고 오지도 못해요. 제가 오늘 낮에 아까 인터넷을 보다가 물생활을 한번 시작해보려고 하는데 이 어항이랑 이런 거 좀 추천해달라는 글을 봤어요. 근데 이 사람 이거 대충 읽어보니까 딱 저 같은 사람이거든요. 일단 맘먹으면 한번 제대로 해봐야 직성이 풀리는 그런 사람. 근데 거기 댓글을 보니까 뭐 무슨 어종을 키울지 먼저 고민하고 수조를 고민해라, 2자 정도면 어떻겠냐라는 이런 댓글에는 2자 광폭은 처음 시작하는 사람들한테 너무 크니까 뭐 한 30큐브부터 시작을 해봐라, 막 3자 4자 이렇게 커지면 그거는 이제 세팅부터 시작해서 환수하고 이런 게 취미가 아니라 작업이 될 수 있으니까 일단 작은 것부터 시작해라, 뭐 이런 댓글들이 많이 붙어 있더라고요. 근데 제 생각에는 이러면 안 돼요. 일단 이제 그런 사람들은 물생활을 한번 하기로 마음을 먹었으면 일단 본인 스스로가 집을 딱 이렇게 둘러보고 수조를 놓을 수 있는 가장 좋은 자리, 저기다 이렇게 딱 놓으면 앞으로 한동안은 절대 수조를 움직일 리가 없는 자리, 그런 최적의 자리를 먼저 물색을 하고 거기에다 놓을 수 있는 최대한의 사이즈의 수조를 선택을 해야 돼요. 제가 지금 이런 얘기를 하는 거는 오랜 시간 동안 좋아하는 어종을 조용히 이렇게 키우시는 이제 그런 분들이 아니라, 지금 막 시작하려고 이렇게 정보를 수집하거나 일단 조그맣게 시작은 했는데 뭔가 이렇게 수조를 좀 업그레이드해서 조금이라도 더 크게 해보고 싶은 그런 분들께 드리는 말씀이에요. 우리가 이렇게 물생활을 처음 시작할 때는 많은 정보가 없이 일단 내가 딱 꽂힌 거, 그걸 가지고 시작을 해요. 그러다 보니까 이 열대어의 세계가 얼마나 방대한지를 몰라요. 처음엔 구피밖에 모르니까 구피가 마음에 들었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여기저기 남들 어항이 눈에 들어오기 시작하면 새로운 어종, 더 큰 수조, 그리고 더 좋은 여과기 막 이런 게 눈에 들어오기 시작해요. 그러다 보면 뭐 엔젤이 예뻐 보일 수도 있고, 저처럼 처음에는 탕어, 그 중에서도 알토종을 이렇게 키우다가 어느 날 갑자기 금붕어에 꽂혀서 이렇게 금붕어에 맞는 세팅을 해야 될 수도 있어요. 근데 처음에 구피가 좋다고 구피 키우기 딱 최적화돼 있다는 30배럭으로 시작을 했으면 좀 키우다가 나중에 다른 어종도 한번 키우고 싶을 때 수조를 늘려야 되는데, 그 키우고 싶은 어종이 코리도라스처럼 구피랑 합사도 쉽고 큰 수조가 필요가 없는 어종이라면 그냥 이제 그 수조를 같이 쓰거나 아니면 그 옆에다 쬐끄만 거 하나를 더 놓으면 돼요. 근데 이제 하고 싶은 게 엔젤이나 뭐 디스커스 아니면 금붕어 이렇게 큰 수조를 필요로 하는 어종이라면 이 수조를 업그레이드 해야 되는 상황이 생기거든요. 그러면은 기존에 쓰던 수조 빼고 또 거기 좀 더 자리 넓혀서 거기에다 큰 수조 갖다 놓고, 이게 되게 번거로운 작업이에요. 그러면서 또 쓰던 거에 바로 윗단계 수조를 사니까 그거 가지고도 얼마 못 가고, 처음 시작할 때 아싸리 큰 수조를 시작을 하거나 아니면 큰 자리를 만들어 놓고 시작을 했으면 그렇게 번거로운 중복 투자를 하지 않아도 되는데, 처음부터 큰 수조에 지레 겁먹고 쬐끄만 수조부터 시작을 하면 꼭 이렇게 번거로운 중복 투자가 생기기 마련이에요. 물론 작은 수조 하나 가지고 충분히 만족하면서 물생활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세요. 저 아는 분 중에 45큐브에다가 스펀지 여과기 하나 달아놓고 텔레비전 옆에다 딱 놓고 한 10년 동안 그 자리에서 안시만 키우는 분이 계시거든요. 그분은 자기가 키우는 게 뭐 144 롱핀인지 숏핀인지 그런 것도 몰라요. 그냥 안시를 키우는 거예요. 그냥 안시 몇 마리 거기서 키우면서 가끔가다 물 한번 갈아주고 뭐 호박이나 시금치 이런 것도 주냐고 물어보면 그런 걸 왜 줘? 그러면서 그냥 사료만 주는 거예요. 근데 그러다가 가끔 새끼 나면 그거 그냥 주변 사람들 좀 나눠주고, 그러다가 얼마 전에 7년 키운 안시가 죽었다고 저한테 전화를 하신 거예요. 7년이나 키우던 안시가 어제 죽었는데 나 이 정도면 물고기 잘 키운 거 맞지? 하면서 저한테 전화를 하셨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제가 글쎄요, 제가 안시는 안 키워봐가지고 잘 모르겠는데 그냥 그렇게 넘어갔는데, 이런 분들은 물생활 카페 이런 데 가입도 안 돼 있고요. 그냥 이런 물생활 유튜브 보지도 않아요. 그냥 딱 그 정도로만 재밌게 물생활을 하시는 거예요. 하지만 우리 또 이렇게 혈기왕성한 남자분들, 이 취미활동 시작도 하기 전에 인터넷이나 유튜브에서 이렇게 하고자 하는 거에 대한 정보를 수집한다는 건 하다 보면 뭔가 이 하이엔드급으로 금방 갈 수 있는 그 포텐을 가슴에 꼭 품고 있다는 거죠. 근데 그런 사람들한테 내가 두자광폭은 관리하기가 좀 부담될 것 같아서 45큐브를 운영하고 있다고 해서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도 모르고 두자광폭은 관리하기 힘드니까 45큐브를 해 라고 해서 그 사람이 45큐브를 샀다면 그 사람은 금방 더 큰 수조를 기웃거릴 건데, 인터넷 카페 가보면 이런 댓글들이 되게 많죠. 뭐 처음부터 큰 수조로 하라고 하면 왠지 좀 이상한 사람 같고. 그래서 제 주변에 저랑 친한 사람은 단 한 명도 물생활 하지 않아요.
물생활 한번 해볼까? 어디 가서 이렇게 보고 저한테 물어봤다가 다 포기를 하더라고요. 왜냐면 저한테 물고기 한번 키워볼까 하는데 어떻게 시작해야 되냐고 물어보면 저는 일단 제일 먼저 돈 얼마 있는데? 하고 물어보거든요. 물생활 시작하려면 최소 50에서 한 100은 있어야 돼 라고 하면 이 대부분 반응들이 뭐 그렇게 많이 들어? 뭐 이래요. 근데 우리 두자 광폭만 제대로 꾸며보신 분들은 아시잖아요. 이것저것 조금씩 하다 보면 진짜 돈 50만원 우습죠? 물론 제 영상 중에 10만원으로 두자 광폭 꾸미기 영상을 먼저 보고 시작하신 분들은 아낄 수 있지만, 제가 친하다고 해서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한테 중고로 싼 거 나올 때마다 하나씩 하나씩 일일이 사 모아서 세팅을 해줄 수가 없는 거니까 새 거로 한 번에 풀 세트을 맞추거나 아니면 일괄로 분양하는 사람한테서 가지고 와야 되니까 돈 몇십만 원은 금방 들어가잖아요. 근데 또 한 100만 원 들어간다고 하면 취미생활 하는데 돈 100만 원 들만 하지, 뭐 처음 세팅할 때나 그만큼 들어가지 다달이 그렇게 들어가는 건 아니잖아 라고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. 그러면 이제 오, 좀 센데? 하고 이제 두 번째 질문 들어가죠. 집에 한 1m에서 1m 50cm 정도 빈 공간이 있어? 어항 딱 놓을 자리? 라고 물어보면 이제 대부분 또 그런 자리는 없죠. 이제 그러면서 저한테 물어보죠. 아, 뭐 그냥 적당히 조그만 거 가지고도 하는데 왜 그렇게 큰 걸로 해야 돼? 그냥 좀 작은 걸로 하면 안 돼? 이렇게 물어보죠. 근데 우리 물생활 해보면 알잖아요. 두 자가 세 자 되고 세 자가 네 자 되고 네 자 자리 만들어 놓고 네 자 수조 하나로도 부족해서 막 2층으로 쌓고 그 옆에 옷장 치우고 수조 놓고 베란다에다 수조 깔고 그렇게 하거나, 아니면 이제 대충 관리 안 돼서 이끼 낀 채로 누구 줘버리거나 버리거나 싼 값에 중고로 털어버리고 물생활을 접어버리거나 그러죠. 제가 요새 이놈의 금붕어 때문에 내자 광폭도 아쉬워서 다섯 자를 알아보고 있는데, 이 다섯 자는 중고도 잘 없고 중고로 나와도 sump거나 이 스크린이 높아서 금붕어 키우기에 적합하지가 않아요. 그래서 이제 뭐 새 거로 주문을 해야 되는데 이게 너무 비싸서 며칠 동안 머리 싸매고 고민을 하다가 그냥 포기하고 가지고 있는 내자 광폭에 물을 낮게 받아서 지금 물을 돌리고 있거든요. 그러니까 여러분, 이 물생활이라는 취미를 시작하면서 그냥 혼자 물고기 몇 마리 조금 키우는 걸로 만족할 수 있는 성격이 아니라, 그래도 이왕 시작한 거 남들 키우는 것만큼 한번 제대로 한번 키워보고 싶은데, 아직 시작하기 전이거나 지금 30큐브 정도를 가지고 있는데 수조를 업그레이드 할 계획이라면 내가 집에 놓을 수 있는 최대한의 크기로 하세요. 제일 마지막에 내가 놓을 수 있는 최대한의 크기로요. 이 돈이 좀 부족하다 싶으면 돈을 모아서라도 기다리다가 큰 걸로 하세요. 그게 세 자든 네 자든 뭐 여섯 자든 상관없어요. 그게 디아망인지 일반 유리인지 수조 두께가 뭐 몇인지 이런 것도 상관없어요. 어차피 올 디아망 두자 광폭보다 일반 유리 네자 광폭이 훨씬 멋있고, 네자든 다섯자든 이 수조 만드는 사람들이 수천 개, 수만 개의 수조를 만들면서 쌓인 데이터를 가지고 안전한 두께로 수조를 만들어요. 그러니까 지금 수조를 새로 들이실 계획이라면 집에다 놓을 수 있는 최대한의 크기의 수조를 놓으시고요. 구피나 코리처럼 소형 어종을 키우고 절대 어종 변경은 하지 않겠다, 그래서 나는 큰 수조가 필요가 없다 라고 하시면 그 넓은 자리에 수조를 많이 놓으세요. 예를 들어서 4자 자리가 있는데 끝까지 구피나 코리만 키우겠다라고 하면 이 30배럭 4개를 놓더라도 4자 자리를 사수를 해놔야 그게 나중에 편하고 중복 투자를 하지 않는 지름길이에요. 근데 그게 공간보다도 이 금액 때문에 그게 어렵겠다, 안 되겠다 싶으시면 그냥 저처럼 마음 접고 그냥 현재 상황에 만족하는 게 좋아요. 그래야 머리가 안 아파요. 그럼 여러분 오늘도 수조 선택하실 때 크고 좋은 수조 선택하시고요. 저는 다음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